어머, 얘 기어나온 것 봐. 코 벌렁벌렁거리고. 새 피한다.
오,
새도 봤어.
봤어?
어, 오빠 새 봐, 새. 겁먹었어.
야옹이 너 왜 그래?
오빠 새 겁먹었어.
음,
사족 공격을 했나봐, 얘가.
이거 뭐 어떡하려고. 얘도 키우는 애 같은데. 야옹.
얘 너무 웃기다.
슬슬 내려와. 야옹. 응.
사람 있는데도 기어나는 거 너무 웃긴데.
응. 빵 먹는다.
<laughs> 아, 웃겨. 뭐 할 거 해야지. 야, 떡 먹고 있으면 어떡해.
응.
나 하던 거 해. <laughs> 잃어버렸나? 하던 거.
응.
아, 웃겨.
야옹. 얘도 키우는 애 같은데.
음, 사람 있는데 기어 나오는 거 보면은
야옹. 야옹. 야옹.
장난하려고 그랬나, 그런가 봐.
음.
<laughs> 너무 웃기다, 기어 나오는 거.
슬로우로 나오던데.
<laughs>
야옹. 뭐 하려고 왔어?
뭐 한가닥 할 것 같이 나오더니 잃어버렸어.
낯이 있겠지? 야옹.
쟤는 쳐다보는 거.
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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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온 거야, 왜? 말랐네.
음.
야옹. 야옹. 야옹.
응. <laughs> 야, 이게. 그리고 앉았어, 아이.